요즘에 챌린저 달리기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감사하게도 최근 승률이 되게 잘 나와서 막 십이 연승도 하고 승률도 잘 나오고 있어서 챌린저까지 이제 진짜 코앞이거든요. 이번 시즌 렝가 버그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좀 심각한 버그, 약간 주의사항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게 진짜 심각한 버그 중에 하나가 이게 와드를 치거나 식물을 치면은 스택이 사라지더라고요. 아, 이거 스택 지금 사 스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식물에 딱 점프를 하면은 스택이 사라져. 강화 스킬이 있긴 한데 없어져요. 도대체 무슨 버그인지 모르겠어. 와드를 치거나 이 식물을 칠 때 스택 사라지는 거를 생각하고 쳐야 됩니다. 봐봐요, 스택 사라집니다. 이렇게. 이게 식물은 좀 늦게 사라지는 것 같은데 와드는 그냥 바로 사라지던데. 어쨌든 와드나 이런 식물 굉장히 렝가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 버그의 왕 렝가로 챌린저 마저 열심히 달려볼게요. 찾았다. 아, 네, 이 칼날비 트린다면 좀 무서운데요? 어, 미안해, 미안해. 제가 뼈방패를 안 들고 와서 평평평 맞으면 진짜 아프긴 해. 일 레벨에 그거 당할 것 같은데? 들어오면 그냥 탈진 걸까요? 오케이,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칼날비 쿨타임일 때? 상대 포션 빠졌고. 강화큐만? 이랩 때 이 스킬 찍고 킬각 볼까? 오케이. 아, 그냥 점화 들고 올 걸 그랬네. 킬각이 살짝 애매한데? 와, 너무 아깝고. 상대가 대처를 잘했네. 강화큐만? 오케이. 어, 자꾸 아쉽게 못 잡네. 트린 육 레벨 찍힐라나? 일단 전 육 레벨 찍히긴 했거든요? 가자. 오케이. 트린 육 레벨 찍히기 전에 잡는 걸로. 오케이. 포탑골도 맛있고. 결국 살짝 빠지다가 더블유 더블유. 어, 잠깐만요. 누구세요? 들어올래? 어, 갈만하다.
어? 스킬 쿨 기다렸다가 다이애나 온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오, 바쁘다 바빠. 어, 잠깐만요. 아이구야. 사고가 좀 크게 난 것 같은데? 음, 내가 더 잘해야겠구만? 아니, 이 트린다미어 나올 생각이 없어요, 보니까. 어? 오케이, 미안해. 다음 궁풀 때 한번? 가자. 어? <laughs> 놀래라. 그래도 top 주도권 꽉 잡고 있어서 이따가 텔포 생기면은 아래쪽 내려가 볼게요. 어? 오야. 칼렐비 트린도 아프긴 하네. bottom에 텔포 써줘야겠는데? 얘들아, 내가 갈게. 구하러 간다. 상대 진영 붕괴됐죠? 아무나 먹어라. 그렇지. 내 타워 바꾼 bottom 주도권. bottom이 이겨야 되긴 해요. 좀 많이 뜯기긴 하는데 어쩔 수 없다. 아무래도 복귀텔 쓰려고 할 것 같죠? 잠깐만, 가줄게. 상대 카정 들어왔네? 갈리오궁으로 가볼까? 오우, 야, 시원하다. 이건 뭐야? <laughs> 예? 어? 와, 여기서 게임 터졌다 방금. 이러면 top 포탑까지 밀었고. 아이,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 나이스. 정수약 탈자까지 완성. 템 자체는 되게 잘 나왔다. 오, 잠깐만요. 어? 해보자. 갈리오 궁 있다고 하니까 탈진 걸고. 우와, 피시기 때문에. 오. 와, 너무 아쉬운데? 원딜이 잘리고 시작해갖고. 트린다미어 아직 궁극기 없지 않을까요? 여기 살짝 숨어볼까? 앞으로 한 번만 나와줘. 그렇지.
바로 잡아주고. 근처에 상대팀 온다고 하니까 그냥 궁극기를 씁시다. 이런 거 가자. 아, 이것도 갈만한데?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바로 묶어. 우와, 아니, 딜이 장난이 아니네. 근데 이거 군드라라서 피업하면 됩니다. 우리 팀한테 나머지 맡기고 top이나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차까지 밀었고. 아, 근데 게임이 좀 유리한데 불리한 느낌이야. 일단 티피 쓰긴 했는데 알아서 잡을 수 있지? 뭐야, 뭔 버그야. 씨씨기 맞았는데 날라가죠. 아이고, 안된다 원딜아. 안 죽었으면 바론인데. 트린 여기서 집 찍는다. 살짝 뛰어볼까요? 오, 어디 갔어? 나 좀 센데? 나 bottom 미는 거 혹시 기다려줄 수 있나? 기다려달라고 핑은 찍어놓긴 했는데. 어? 여기서 더 사고만 안 나면 돼. bottom 쭉 밀어줄게 라고 말하면 보통 사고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상대 정글 잘랐네? 일단 좀 밀어볼게요. 잠깐만, 원딜도 죽었어? 아, 불안불안하다. 일단 드래곤도 나간 것 같네요. 어? 탈진 걸어볼게. 으아! 원딜이요. 나이스! 이러면 진짜 바론 갈만하지 않나? 오! 제발 애들아 해줘. 어? 아, 근데 미스포춘 죽어가지고 이게 바론 안 되지 않나? 일단 해본다고 하니까 저도 뛰어는 볼게요. 이걸 보자. 아, 아이고야, 바론까지 뺏겼어? 진짜 대형 사고네. 이즈리얼 쪽을 아니면 봐도 되겠는데? 이즈리얼 혼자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플래시까지 뺐다. 미드 밀고 싶은데 내가 타워생 해볼게. 나이스. 이쪽 시야 잘 잡아야 될 듯? 괜찮나? 나이스. 좋아요. 이번 판 알다가도 모르겠다. 시시기를 넣어. 탈진도 생겼는데.
나이스. 아, 근데 후반 가니까 세라핀이 좀 좋긴 하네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시원하다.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챌린저 큐 잡히니까 사람들이 다 잘한다. 지지. 어떻게 그래도 잘 이겼네. 되게 힘겨운 게임이긴 했는데 이겼으면 됐다. 리신이랑 세라핀이 되게 잘해줬네요. 렝가 S 플러스 등급까지. 오, 아니 딜량까지 일 등인데? <laughs> 좋았다. 지지. 아, 네. 리신만 하면 이 카밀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네. 이 구도만 진짜 많이 해본 것 같아, 최근에. 어? 비상. 아, 생각보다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자, 그냥 더블유 키고 일단 피업하겠습니다. 오야, 아파라. 오케이, 여기까지. 상대도 점화 전멸 카밀이라 생각해야 됩니다. 어? 어, 다행이다. 제이스가 바로 옆에 있었구나. 네, 이거 저는 전멸 안 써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거 한번 앞무빙 쳐볼까? 오케이. 포탑 한 대 쳐주고. 오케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포탑 골드 챙겨갖고 그냥 유지력으로 이긴다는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뼈방패 또 빼놓고. 십 한번 끊으면 다음 턴에 잡을만도 하겠는데? 오케이. 아마 뒤에 무조건 제이스가 있긴 할 거예요. 오, 다행이다. 저만 전멸 있으니까 이런 거는 바로 응징해. 아직도 제이스 top인가? 잡았다. 어, 라인 클리어까지. 슥싹. 상대 정글은 top만 오는데? top 이겨주는 중. 아마 제이스가 아래쪽일 거라 그냥 여기서 검문 한번 갈게요. 상대 라인만 못 먹게 해도 나쁘지 않아서 라인 다 태우는 중?
좋다. 뭐 잠깐만요. 어? 이건 죽은 것 같은데? 까비. 아, 근데 트페가 오는 거는 생각을 못했네. 저 지금 top 벌써 이 렙 차이 납니다. 근데 아직 이 리신 시작도 안 한 거긴 해요. 어? 궁드라 나오고부터 시작이야. 아, 근데 잠깐만, 제이스야. 그 옆에 사일러스 있어가지고. 어, 잠깐만요. 오케이. 뭐 잠깐만요. 다이브 가능하겠는데? 나이스. 오우, 야, 아니 아직도 top이라고요? 아니 제이스가 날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 궁드라까지 나왔습니다. 제이스 아직까지 top이면 인정. 포탑 앞에서도. 자, 이렇게 피 빠져도 괜찮아요. 저 그냥 피 빠져도 더블유 키고 히드라 쓰면 풀피. 오케이. 아마 카밀 집 찍지 않을까? 아, 풀피 만들어주고 집도 끊어요. <laughs> 이 맛이긴 하거든. 일단 top 포탑 밀었고. 카밀 점화도 빠졌었는데 이제 변수 없겠다. 어, 그냥 포탑 툭툭 건드려주고. 어, 근데 쉴드 빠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화끈하게 플래시 써서 마무리.
학살 중
좀 많이 밀만 하겠는데? 유충도 많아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 와, 근데 너무 잘 컸다. 이 끝없는 갈망 나왔습니다. 십삼 분 이 코어. 어? 텔포 쓰긴 했는데 죽었네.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제이스 있어서 안 될 듯? 아, 까비. 한국각 예쁘게 나오긴 했는데.
적이 학살 중
그래도 트페 잡았네요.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아, 방금 끝없는 갈망 터졌겠다 한번. 효과를 잘 모르겠네 아직. 카밀 한 라인 더? 그렇지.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으로 차고.
잡은 것 같죠? 오케이. 자, 끝없는 갈망 터졌으니까 또 피흡. 오! 아, 더블유 더블유 안 써도 확실히 피흡이 잘 되긴 하네. 이러면은 top top 밀었습니다. 자, 이러고 쇼진까지 완성. 십육 분 삼 코어. 빅토르하고 바, 같이 bottom 밀고. 웬만하면 근데 사이드로 굴리는 게 맞겠다. 어, 잠깐만요. 음파가 안 맞았어. 비상. 음, 그래도 괜찮다. 근데 제압골드도 블리츠가 먹어서 너무 이득인데? 아, 근데 카밀도 말렸던 거 좀 복구되긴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야, 네, 이거 이렇게 잘리면 안 좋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파가 안 맞긴 했는데. 오케이, 모든 피해펠 터졌기 때문에. 아, 네, 원딜이 죽었구나. 이번 판 게임이 되게 치열하네요. 일단 그래도 미드 이 차는 밀었다. 아, 근데 끝없는 갈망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터지기만 하면은 한타 때 너무 좋다. 어? 가는 중. 루시안 찾는데. 그렇지. 이러면 바론 치면 될 것 같죠? 아, 근데 드래곤 나가겠는데? 체크만 한번 해볼까? 사실 제가 아직 정비를 못하... 어... 너무 별론데? 하지만 아펠리오스 프리 딜? 어이구야. 게임 끝나겠는데? 어, 이걸 줘? 까비. 말도 안 되게 졌네. 딜량 이 등 하긴 했는데, 아, 근데 너무 아쉽게 졌다. 까비요. 지지.